안녕하세요. 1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양재동에 위치한 메가스테이 양재시민의숲점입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교통도 아주 편리한 곳인데요. 복도도 넓고 깔끔하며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CCTV로 관리해서 안전하답니다. 주방은 쾌적하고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잘 갖춰져 있네요. 방도 넓고 냉동고가 있는 106리터 대형 냉장고와 옵션도 알차게 잘 들어간 방이네요. Two door 냉장고, 건조기 겸용 드럼 세탁기, 전자레인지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방 안에 화장실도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답니다. 채광도 좋고 수납 공간도 다양한 넓은 방입니다. 책상도 넓어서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어요. 화장실도 깔끔하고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풀옵션 방입니다. 침대도 넓고 아주 푹신해 보이네요. 화장실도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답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룸이 있으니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든답니다. 지금까지 양재동에 위치한 메가스테이 양재시민의숲점 소개였습니다.